자, 먼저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睁眼이란 단어가 나와요. 睁眼. 둘 다 어, 앞에 눈목자가 붙어 있죠. 어, 눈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붙어 있어요. 뭐 眼이란 단어는 이제 우리가 그냥 흔히 눈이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니까 음, 그냥 요거는 아는데, 자, 그럼 睁이란 단어는 뭐냐? 눈과 관련된 뜻이긴 한데 睁이란 단어는 우리나라에서 요걸 한자로 이제 뜻과 음을 이야기를 하면 이제 부릅, 뜰, 정이라고 합니다. 어, 부릅뜰 정. 그러니까 한마디로 눈을 부릅뜬다는 얘기예요. 어, 굉장히 어, 좀 사용에 한계가 있는 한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눈을 부릅뜨는 걸 뭐 다른 의미로 사용을 하려면은 약간 이제 심리학적인, 심리적인 표현 말고는 할 게 없죠. 어, 사람이 화가 났을 때 눈을 부릅뜰 경우가 있고, 아니면 놀라서 눈을 크게 뜰 경우가 있고, 그럴 경우에 이제 부릅뜨다라고 표현을 하진 않죠. 어, 놀랐을 때는 보통 눈을 부릅뜬다라는 건 뭔가 화가 났거나 상대방에게 이제 경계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식 중에 하나죠. 음. 그래서 굉장히 좀 사용이 있어서 의미적으로 이제 제한적인 어, 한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여기서 부릅뜨다란 뜻으로 사용하는 단어니까 睁眼이란 단어는 어, 요걸 그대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눈을 부릅뜨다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음. 요건 이제 이합사고 눈을 부릅뜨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눈을 뜨다. 이제 뜻을 쓸 때는 눈을 뜨다라고 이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어, 한마디로 그냥 눈을 뜬다라는 의미로도 사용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어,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자는 부릅뜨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는 거. 뭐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 이 睁이라는 단어가 어, 눈을 뜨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했다라는 거. 어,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偏爱라는 단어가 나와요. 음. 이 단어 같은 경우는 뭐 한자 보면 쉽게 유추가 가능하죠. 偏爱 사랑이죠. 어, 근데 偏 편애. 우리가 편애하다라는 뜻은 흔히 잘 알죠. 어, 근데 이 편이 무슨 편자냐? 도대체 이 한자가 어떤 의미냐? 치우칠 편자라고 합니다. 어, 이 편자를 어, 치우칠 편자라고 사용을 해요. 우리나라에서. 그 한마디로 이 사랑이 있는데 이게 한쪽으로 치우쳤다는 얘기죠. 어, 그게 이제 편애라는 단어의 뜻이에요. 어, 그래서 이 피엔아이라는 뜻으로는 이제 동사로, 어, 중국어에서는 어, 동사로 사용을 하고 어, 편애하다 라는 뜻으로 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어, 요 편자를 알아보다 보니까 솔직히 별로 그렇게 이게 하나의 글자라고 생각을 안 했던 단어들이 이 의미, 이 편자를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어. 솔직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음, 별로 편애하다라는 단어만 봤을 때는 아, 이게 같은 글자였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단어들이 꽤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편견, 이 편자입니다. 어, 피엔, 치우칠 편자를 써서 어, 편견, 그리고 편두통. 우리가 두통 있을 때 이걸 이제 그냥 두통이라고 하지 않고 편두통이라고 한다면 이제 뇌가 좌뇌랑 우뇌가 있으면 이 둘 중에 한 군데만, 어, 한쪽만 아플 때 편두통이라고 하죠. 어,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친 두통이라고 해서 이제 편두통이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어떤 의미가 있냐? 편식이란 단어에도 이 편자가 들어가죠. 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의 성향이 한쪽으로 치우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편식이란 단어에도 이 편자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또 뭐 경기, 스포츠 경기나 이런 데 있을 때 이제 많이 쓰죠. 편파 판정할 때 그 편파, 그 이, 이 편파도 어, 이 편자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편견, 편두통, 편식, 뭐 편파, 그리고 편애까지 다 같은 편자를 사용을 한다라는 거. 어. 뭐 이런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편자가 의외로 생각보다 우리 생활에 많이 쓰이고 있다라는 거. 음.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편견이란 단어는 우리가 보통 여기서 견자는 이제 한자는 볼견자를 쓰는데 우리가 보통 어, 의견, 뭐 생각 이란 뜻으로 이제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 편견이라는 건 어떤 내 의견이나 내 생각이 이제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그 치우쳐져 있는 것으로 이제 그 어떤 것을 바라볼 때 뭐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하는 거죠. 음. 뭐 이 정도로 어, 편자는 어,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어, 우리 사생활, 아, 우리 사생활이 아니라 우리 생활에 있어서 어, 꽤 많이 찾아볼 수 있는 단어다라는 거.
자, 그러면 뭐 단어는 이렇게 두 가지 어, 정도 보고 어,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他们还说 여기서 이제 他们은 心理学家, 어, 그 심리학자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还说 또 말하길 如果 만약에 出生时 출생 출생이죠. 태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태어날 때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음, 如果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어, 만약에 出生时 태어날 때 一睁眼正好看见咖啡色的东西. 자, 여기서 이는 뭐뭐 하자마자란 뜻으로 사용을 했어요. 一睁眼 눈을 뜨자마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태어났을 때 아이가 처음으로 눈을 뜨는 걸 표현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正好 마침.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이제 중요하죠. 많이 사용을 하는 단어입니다. 마침, 뭐 딱 맞춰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딱 맞아, 맞아 떨어지다 뭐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마침 看见 본 거죠. 뭘 봤을까요? 咖啡色的东西 커피색의 물건을 본 거죠. 어. 수술실에서 커피색을 볼 일이 있나? 음, 모르겠네요. 제가 태어날 때 커피색을 본 적 있나? 기억이 안 납니다. 어쨌든 눈을 뜨자마자 마침 이 커피색의 물건을 보게 되면, 이 가정을 하는 거죠. 만약에라고. 어, 보게 되면 也许你就对咖啡色比较偏爱. 아마도 항상 이 명확한 해석이 나오지 않는 어, 이런 과학적인 내용들은 어, 항상 이런 말들이 붙죠. 아마도, 어, 아마도 당신은 이 커피, 이제 태어날 때 이 커피색을 본 아이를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당신은 커피색에 커피색에 비교, 비교적 偏爱 편애하는 것이 생길 수 있다. 한마디로 이걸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의역이 음, 남발해야 되니까 어, 우리가 문장을 해석할 때는 의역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어, 그 의미가 좀 더 풍부해지고 어, 좀 더 외국인에게는 어, 이해하기 쉬울 수 있어요. 의역이. 그래서 비교적 어, 偏爱 좋은 감정이 커피색에 한정이 돼서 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비교적 좋은 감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음. 이 얘기는 조금 증명할 방법이 없어요, 솔직히. 내가 태어날 때 내가 본 색깔을 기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뭐 부모님이 그거를 기억했다가 뭐 얘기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걸 증명하려면 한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어느 정도 어, 자신의 자의식을 가지고 어, 이제 살아가는 과정에 있어서 그걸 다 지켜보고 있다가 다 큰 다음에 이거를 뭐 알아보거나 물어보거나 해야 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이런 실험들은. 그래서 뭐 이거를 심리학자들이 뭐 어떻게 실험을 하고 뭐 어떻게 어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이런 걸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가설을 세운 거죠, 한마디로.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 나온 내용 이렇게 한번 쭉 봤고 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문장이 간단해요. 그냥 한 번에 쭉 끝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들이 또 말하길, 심리학자들이 말하길, 만약에 태어날 때 눈을 뜨자마자 마침 이 커피색의 물건을 보게 되면 아마도 당신은 커피색에 비교적 좋은 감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他们还说，如果出生时一睁眼正好看见咖啡色的东西，也许你就对咖啡色比较偏爱。
他们还说，如果出生时一睁眼正好看见咖啡色的东西，也许你就对咖啡色比较偏爱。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